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이롱바둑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실전에서 정말 실수하기 쉬운 그러한 바둑 사활 문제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그럼 저와 함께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화면에 보이는 여기 있는 흑돌을 살려야 되는 그러한 문제인데요. 과연 어떻게 두어서 흑을 살릴 수 있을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여러분, 자, 이러한 장면에서 제일 먼저 떠오르는 수, 일단 이곳으로 이렇게 일선에 내려 빠지면서 궁도를 넓혀가고 싶은 그러한 마음이 드실 건데요. 자, 지금 이곳으로 일선을 늘게 되면 백이 당연히 이렇게 밀고 들어오지 않겠습니까? 흑돌이 살아가는 걸 방해하기 위해서 이곳을 밀고 들어올 텐데요. 그러면 흑이 당연히 끊어가야 되는데 문제가 뭐냐면 백이 이곳으로 끊고 흑이 여기 있는 백두 점을 잡으면 이와 같이 먹여치기를 했을 때 여기 있는 흑돌이 보시다시피 어떻게 되었습니까? 잡혀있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흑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장면에서 이곳으로 두는 건 밀고 들어가서 안 된다라는 이야기예요. 자, 그러면 이제 많은 분들이 아, 이게 잘 안 된다면 지금 여길 먼저 웅크리기를 하고 그 다음에 백이 이와 같이 두었을 때 저 지금 이쪽을 먼저 단수치는 수 어떨까 이렇게 생각하실 거예요. 자, 이 백두 점만 연결해주면 일선을 내려 빠져서 흑돌이 너무 쉽게 살아갈 수가 있는 것처럼 보이실 텐데요. 이게 또 그렇지가 않죠. 당연히 지금 백 입장에선 일선을 가만히 젖혀오는 이러한 수를 두어 올 것입니다. 그러면 흑도 지금 여기서 뭔가 노리고 있는 게 있죠. 이 두 점을 잡고 백이 당연히 이곳을 먹여치기를 하면 지금 이 장면에서 흑도 이곳을 끊어가는 순간 이거 백돌 위험한 거 아니냐, 이렇게 나가면 이거 백돌이 잡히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기가 쉬운데 여기서는 백이 그냥 나가질 않죠. 그냥 여기 있는 흑 한 점을 때려내는 수가 좋아요. 자, 이거 밀고 들어오면 막아버리겠죠. 뒤에서 단수 쳐봤자 있게 되면 결국엔 여기 있는 흑돌 보시다시피 모두 잡혀버렸기 때문에 흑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장면에서 아, 이곳으로 두는 것도 잘 안 돼 보이고요. 자, 그러면 이곳을 먼저 하나 젖혀가고 이런 식으로 끊어왔을 때 이렇게 궁도 넓히는 수요. 이거는 그냥 두 점으로 키워서 버리는 순간 또 먹여치기를 해봤자 여기 있는 흑돌이 또다시 잡혀버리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흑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곳으로 젖혀가는 수도 이게 정답처럼 보였지만 정답이 아니거든요. 자, 그렇다면 지금 이 장면에서 과연 어떻게 두어야지만 여기 있는 흑돌을 살릴 수 있는 것일까요? 자, 이 장면에서 이 정답은요, 바로 우리가 실패도 경험을 했던 그러한 수순 중에 정답이 있었습니다. 바로 그렇다면 지금 이 장면에서 이 정답 바로 어디가 되냐고요? 자, 이곳을 일단은 두어가는 수가 아주 아주 좋은 수가 되죠. 자, 이 수가 좋은 이유, 백이 이곳으로 두었을 때 이때가 중요해요. 자, 지금 그냥 단수 치는 수는 젖히고 이거 해도 먹여치기 해서 끊어도 때려내서 아무것도 못 만들어내요. 흑돌이 오히려 다 잡힙니다. 그러면 여기서 흑에게 어떠한 수가 있냐? 자, 어느 정도 또 이제 바둑 공부 좀 하셨다 이렇게 자부하시는 분들이 자, 이 수를 많이 생각들 하시죠. 자, 이 수 의미가 있죠. 무슨 의미가 있냐? 연결하면 막아버리겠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곳을 연결하면 이런 식으로 두어서 흑이 살아가니까 이곳을 젖혀오게끔 유도한 다음에 여기를 끊으면 백을 잡고 흑이 살아갈 수 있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는데요. 자, 중요한 건 뭐냐면, 자, 이곳을 두고 그러면 지금 이 장면에서 백이 뭐 이런 식으로 두어가면, 자, 이때를 생각을 하셨어야죠. 자, 이곳으로 두게 되면 밀고 들어가는 순간 여기 못 들어가지 않습니까? 자, 그렇다고 여기 단수 치는 수요. 지금은 젖혀버리는 순간에 흑이 이 돌을 잡더라도 이렇게 먹여치기 하면 여기 있는 흑돌이 잡혀버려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순간적으로 이거 들여다보는 수가 정답처럼 보이기는 했어요. 자, 지금 이곳이 정답처럼 보이기는 했습니다. 자, 이곳을 두고 이렇게 두어봤자 이거 밀고 들어가서 여기 단수 못 치니까요. 자, 하지만 이게 지금 이곳이 정답이 아니라고 해서 여기서 포기하시면 안 됩니다. 정말 기가 막힌 아주 멋진 수가 하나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자, 그렇다면 흑을 살릴 수 있는 정말 마법 같은 묘수, 그 수가 바로 어디가 되냐고요? 이 장면에서 이 정답은요, 바로 이곳으로 하나 이렇게 살짝 끊어가는 수가 기가 막히게 좋은 수가 됩니다. 자, 이 수가 좋은 이유, 일단 백이 이곳으로 막아왔다. 자, 일단 여기에 가일수 하나 뭔가 들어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 이와 같이 두게 되면 이곳에서 단수를 쳐요. 이으면 집을 내서 흑돌이 너무 쉽게 살아가 버리지 않습니까? 자, 그렇다고 일선을 젖혀오는 것은 여기 있는 백두 점을 잡는 순간 여기 있는 백석점이 단수기 때문에 먹여칠 시간이 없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백은 어쩔 수 없이 이런 데를 연결해야 되는데 흑이 가만히 연결하게 되면 여기 있는 흑돌이 살아가게 되어 흑이 성공이 됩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이곳을 두었을 때 이런 식으로 두고 여기를 끊어갔을 때 백이 이곳으로 두는 건 너무 좀 쉽게 뭔가 잘 안 되니까 이제는 이런 식으로 수순을 하나 살짝 비틀어가는 수를 또 생각할 수가 있어요. 자, 이때 흑이 잘 둬야 됩니다. 지금 많은 분들이 이거 덜썩 이렇게 단수 치기가 쉬운데 덜컥 이렇게 단수를 치게 되면 자, 이곳으로 젖혀가는 수가 있어요. 이곳 연결만 해준다면 이렇게 잡을 수가 있겠죠. 하지만 이 반대쪽으로 젖히는 수가 있고요. 흑이 이곳을 잡으면 됐다 내는 순간 이거 단수 쳐봤자 이와 같이 지금 뒷수를 지켜버리기만 하더라도 이거 때려내봤자 아무 의미가 없죠. 자, 여기 있는 흑돌이 모두 잡히게 되어 흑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장면에서 백이 이렇게 두었을 때가 아주 아주 중요한데요. 그렇다면 지금 이 장면에서 흑을 살릴 수 있는 그 묘수 또 어디가 되냐고요? 이 장면에서의 정답은요, 바로 일선을 내려 빠지는 수가 아주 좋은 수가 됩니다. 백은 어쩔 수 없이 이곳으로 밀고 들어와야 돼요. 그러면 이곳으로 단수를 치고 있는 곳은 이렇게 일선에서 단수 치는 순간 백돌이 모두 잡히죠. 자, 그러니까 지금 백 입장에서 어쩔 수 없이 뒤로 물러서야 되는데 이와 같이 물러서게 되면 흑이 이곳을 잡고 백이 됐다 내면 이런 식으로 맞게 되어 여기 있는 흑돌이 너무나도 쉽게 아주 멋지게 살아가게 되어 성공이 됩니다. 자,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